안녕하세요, 친구들. 놀 줄 아는 쌤, 노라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바이러스 날리기 놀이를 준비해왔어요. 놀이를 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을 다 함께 살펴볼까요? 병뚜껑, 도화지, 네임펜이나 매직, 색연필 등의 그리기 도구가 필요해요. 그럼 놀이 준비를 해볼까요? 병뚜껑 윗부분에 바이러스와 비누, 손세정제 그림을 그려 바이러스 병뚜껑과 깨끗해요 병뚜껑을 만들어요. 이때 깨끗해요 병뚜껑보다 바이러스 병뚜껑을 더 많이 만들도록 해요. 도화지에 손 모양의 그림을 크게 그려주세요. 꼭 도화지가 아니어도 좋아요. 손 모양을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이제 놀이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친구들이 그린 손 모양 종이 위에 바이러스 병뚜껑을 올려놓아요. 두 번째, 깨끗해요 병뚜껑 한 개를 내 앞에 올려놓아요. 이때 깨끗해요 병뚜껑의 개수는 친구들과 이야기해서 조절할 수 있어요. 세 번째, 깨끗해요 병뚜껑을 손가락으로 튕겨 손그림 위에 있는 바이러스 병뚜껑을 손 밖으로 밀어내요. 네 번째, 손 모양 그림 위에 바이러스 병뚜껑을 모두 밀어내서 깨끗한 손을 만들면 오늘의 놀이 성공! 자, 그럼 노라쌤과 함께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노라쌤과 함께한 바이러스 날리기 놀이 어땠나요? 친구들이 바이러스균을 없애주어 깨끗한 손이 되었네요. 우리의 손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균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친구들도 이 놀이처럼 바이러스를 없애기 위해 비누와 손세정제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손 씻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